우리 군사력이 생각보다 훨씬 강하다고 하던데 주변 나라들이 진짜로 긴장하는 이유가 뭔가요?
뭐 우리 군사력은 세계 오, 육, 칠 이렇게 평가해요. 군사력 평가 기관마다 다 틀려요. 근데 미국이 제일 저명한 게 지에프피, 여기서 하는 게 한 육십여 개의 요소를 대입해가지고 평가를 하는데, 이거는 해마다 왔다 갔다 하고, 거기는 이제 중요한 거는 핵무기를 안 넣었어요. 핵무기를 넣으면 북한이 또 등수안 된단 말이에요. 북한은 지금 뭐 삼십 위권 바뀌잖아요. 우리는 오, 육, 칠 위권인데 이거는 이제 숫자적인 거고, 사실 우리가 보면은 우리 병력 오십만에다가 그 다음에 육군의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투 전차, 뭐 현무 미사일 이런 거 막 간 거예요. 전 세계가 이제 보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해군도 이지스 구축함 같은 경우는 한미일이 거의 대등 수준이라고. 이지스 구축함은 제일 전투를 잘하는 구축함인데, 잠수함도 우리가 세계 디젤 잠수함은 세계 최고 수준이고 이제 핵추진 잠수함까지 가지고 있잖아요. 이제 가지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군사력은 막강하다. 그 다음에 이제 공군 같은 경우는 또 케이에프 이십일, 뭐 에프 삼십오 이런 것들은 북한이 정말 움찔움찔 하잖아요. 뭐 에프 삼십오 같은 경우는 스텔스기이기 때문에 가서 어느 순간에 그 북한 그 지휘부를 공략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두려운 무기다. 그러나 북한은 그런 거에 대비해서 비대칭을 가는 게 핵무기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군사력이 이렇게 막강하다는 건 소문이 나고 우리한테 무기 살려는 나라가 엄청 늘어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주변국에서 함부로 할 수 없는 이런 상황까지 이제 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김정은이 제일 두려워한다는 참수 작전의 실현 가능성은 얼마나 되나요?
그거야 미국은 전통적으로 자기 국익에 안 맞는 그런 행동을 할 때 우방국이나 또 중립국 이런 데 가서 정권을 제거한 사례가 많아요. 그죠? 그래서 많, 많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야, 이건 엄청나게 위협이 돼, 미국에. 그러면 뭐 할 가능성도 있어요. 미국 같은 경우는 스텔스 막 헬기 뭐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막 은밀히 가가지고 특수부대 침투해가지고 그럴 가능성이 있죠. 그런데 이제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하노이 그다음에 싱가포르 회담에서 만났잖아요, 다. 김정은. 그리고 그걸, 그걸 세계에 끌어냈잖아. 끌어낸 상태에서는 그렇게까지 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다음에 어, 그렇게 되면은 북한 정권이 또 이 무너지면은 우리한테도 심대한 타격이 온 거예요. 지금 잘못하면은 중국이 또 접수하려고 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복잡해요, 이것이 주변국 관계가. 그렇기 때문에 어, 관리를 해야지, 관리. 나쁜 짓을 하지 않게 관리를 하면서 해야죠. 그래 뭐 하도 위협을 하니까 참수하겠다, 모가지를 따겠다 이런 얘기 아니에요. 쉬운 말로 그거는 상당히 자극하는 얘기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한반도 상황에서는 잘 관리할 능력이 됐다고. 옛날에 우리가 그런 걸 못했는데 지금 우리 국내 커감에 따라서 미국도 우리의 의견을 많이 반영한다고. 옛날에 미국이 하라면 하고 막 했는데 이제는 우리가 모든 게 세계 십 위권에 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흡수 통일도 안 하겠다. 너희들 나쁜 짓만 하지 마라. 침략한다고 뭐 이상한 짓만 하지 말라. 우리가 뭐 도와주겠다. 뭐 이렇게 이런 스탠스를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때는 뭐 이 이천 년도에는 김대중 대통령이 평양 방문해가지고 거의 통일되다시피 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또 문재인 정권 때도 평양에 가서 연설까지 했잖아요. 이 정권마다 자꾸 이 바뀌기 때문에 골치 아픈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잘 관리하고 그야말로 뭐 그들이 항상 얘기하는 적화통 이런 거 꿈도 못 꾸게. 아, 우리가 월등한 군사력 가지고 뭐 경제력도 가지고, 아, 전쟁은 돈 없으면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기가 죽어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참수작전 뭐 이런 얘기는 굳이 꺼낼 필요 없어요, 이제는. 그래서 잘 관리하면서 함부로 경거망동하지 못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가 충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참수작전 이런 얘기가 자극할 필요는 없다, 그렇게 생각해요.
한국 공군과 북한 공군의 군사력 차이는 어떻게 분석하시나요?
한국 공군과 북한 공군은 항공기 전투기 숫자에서는 북한이 압도적이에요. 그러나 성능에서는 비교가 안 돼요. 성능에서는. 옛날에 미국의 에프 이십이 랩터 이 항공기하고 다른 전투기들하고 싸우면은 백 퍼센트 이겼잖아요. 이런 건 똑같은 거예요. 북한은 제일 앞서가는 전투기가 미그 이십구기인데 이것도 뭐 엄청 사십 년 뭐 이상 된 이런 것들인데 정말 뜨지도 못해가지고 돈이 없어가지고 훈련도 못해가지고 도보 비행훈련 하는 거 봤잖아요. 신문에 김정은이가 현지 방문해가지고 도보 비행훈련 이런 거 뭐 모형 보여줬는데, 뭐 이 전투기 같은 거는 모든 걸 우리 같은 시뮬레이터로 다 한다. 시뮬레이터 다 가상 전투하고, 그 다음에 공대공 미사일 이런 것들은 최첨단 기술이란 말이죠. 항공기에서 항공기 공격하는 거. 그 다음에 먼저 보고 먼저 쏘고 상대는 못 쏘게 하고, 이런 능력에서 비하면은 북한 전투기와 우리가 비교가 안 돼요. 우리는 또 조기경보기 뭐 후방에서 다 보고 지휘하잖아요. 다 서치하면서 어디에 강약점을 파악해가지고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다 확보하고 있고, 그 다음에 주한 공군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면에서는 북한에 비해서는 비행기 숫자에서는 우리가 좀 열세하지만은 성능에서는 압도한다. 먼저 보고 먼저 쏘고 못 쏘게 하면 뭐 최고 아니에요? 그런 차원에서는 특히 우리는 미국에서 제일 성능이 우수한 에프 십오 요것도 가지고 있고 에프 십육도 가지고 있고, 에프 십오는 유사일의 전투에서 한 번도 진 적이 없다. 공중 전투에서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우수한 무기고, 거기다 플러스에서 지금 에프 십오나 에프 십육을 능가하는 케이에프 이십일도 지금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 비행기를 살려고 줄이 서 있잖아요. 줄이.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우리는 북한 공군에 대해서는 압도적으로 우리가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핵을 제외한 북한의 전력 중 가장 위험한 것이 미사일 전력이라고 합니다. 실제 전투력이 증명된 건가요?
아, 북한이 우리보다 미사일 전력은 훨씬 앞서 있어요. 숫자도 그렇고 종류도 그렇고, 그 대부분이 러시아 기술을 벤치마킹해서 만든 건데, 특히 단거리 미사일부터 화성 이십 형까지, 그거는 미국까지 공격할 수 있는, 거기다 핵탄두까지 실은 이 미사일 개발했다고 큰소리 뻥뻥 치는데 실질적으로 증명은 되지 않았어요. 사실은 핵실험도 뭐 지하에서 탄두만 실험했지 그런 거 안 했는데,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성 이십 형까지 개발하고 에스엘비엠까지 개발하니까 미국이 그냥 안 놔두잖아요. 이제 미국이 계속 시비 걸고 못하게 하고, 그 다음에 핵잠수함까지 우리한테 허용을 한 거는 그만큼 위협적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 문재인 정부에서 제일 잘한 것 중에 하나가 한미 미사일 지침 해제한 거예요. 그래서 탄두 중량하고 사거리를 다 해제했다고. 그 이후로 우리가 엄청난 속도로 현무 오, 현무 육까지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미 소문이 나 있어요. 재래식 탄두지만은 탄두가 크잖아요. 이런 전력을 엄청나게 지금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이 핵무기를 발사할 확률은 적어요. 아주 적다고. 그냥 자기도 죽기 때문에. 그러나 미사일 전력을 우리보다 앞서갔지만은 우리가 미사일 지침 해제한 이후로 엄청난 속도로 미사일을 개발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돈이 많잖아. 원래 미사일 전력은요, 일 대일 이게 제일 합리적이에요. 일 대일. 너 하나 쏘면 나 하나 쏠 수 있어? 너 하나 쏘면 나 두 개 쏠 수 있어? 이러면 또 위협이 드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지금 계속 개발하고 있으니까 북한도 미사일 가지고 우리한테 굉장히 위협을 했는데 이제는 그 안 통할 때가 됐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북한과 전쟁이 날 경우 가장 걱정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북한은 이제 자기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시도 때도 없이 우리를 막 비난하고 그랬는데 요즘 조용하잖아요. 너무 경제력, 군사력 차이가 이제 격차가 심화되니까 그렇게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대칭 전력으로 핵무기 개발하고 이제는 그 지상에 있는 핵무기를 수중에 감추고 뭐 구축함을 만들어서 하겠다 이런 얘기를 노골적으로 한다면 분산 배치, 핵무기의 분산 배치 전략을 계속 추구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한테 이제 감시 정찰 능력 우리가 압도적이라고. 특히 미군 정찰 자산까지 하면은 다 뚫어지게 보고 못 쏘게 하는 거예요. 못 쏘게. 그래서 나온 게 킬 체인이고 뭐 케이에이엠디고 대량 공격이잖아요. 대량 공격. 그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작전을 마련하고 있는데, 아무튼 북한은 우리를 이제 함부로 못할 정도로 우리가 전력을 굳히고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해도 되고, 만약에 미사일 전력 쏘면은 뭐 핵무기가 아닐 걸로 보면은 한 발 쏘면은 뭐, 뭐 여러 발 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하기 때문에 특히 미사일 전력 같은 건 지금 K, 저 현무 미사일 시리즈를 엄청나게 지금 개발하고 있어서 걱정이 안 돼요. 그런데 이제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우리가 너무 뭐 그 군사력을 많이 키우는 거 아니야? 국민들이 돈 많이 들어가는 걸 뭐 자꾸 만들어내냐 이런 얘기가 나올 가능성이 많은데, 사실 부자들이일수록 벽을 높이 치잖아요. 벽을. 어? 그 다음에 가드 경비병도 두고 재벌들은 다 그렇게 하잖아요. 가, 지킬 게 없으면은 그거 필요 없잖아요. 없는 집이 벽을 높이 쌓는 거 봤어요. 우리가 그 정도 세계 경제력이 뭐 십 위권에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모든 면에서 십 위권에 들어있고, 그 다음에 뭐 우리 제조업도 오 위, 그 다음에 방산 수출력도 뭐 구 위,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킬 게 많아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군사력을 지금 키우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과도하게 뭐 주변국을 자극한다 이런 어 얘기는 안 맞아요. 사실 주변국은 우리보다 훨씬 세고 우리보다 훨씬 먼저 가지고 있는 나라고. 아, 일본은 안 하는데 왜 우리는 하냐 그러면 일본은 미군이, 주일 미군이 다 그 항, 핵추진 항공모함도 있고 핵추진 잠수함도 있고 다 전개하고 있고, 유엔사 후방기지 해가지고 일본 사세보 이런 데는 미국의 탄약이 빽빽하게 들어서 있는 나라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하고 정부를 거의 공유하고 이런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거기는 걱정을 안 해요. 근데 과거에 전, 전쟁을 일으킨 나라이기 때문에 평화헌법 구조에서 자기들은 들어오는 것, 자, 들어오는 것만 막겠다. 그게 전수방어인데 그것도 바꿨어요. 이제. 이제 북한에서 미사일 쏘면 바로 나도 공격하겠다. 바꿔버린 거예요. 보통 국가로 됐다고. 그래서 이 우리 주변국은 정말 강하다. 그래서 북한이 핵무기, 핵잠수함 다 가지고 오려고 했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일본은 다 잠재 역량을 가지고 있고, 일본은 뭐 농축 및 제철시설을 다 가지고 있어요. 이 주변국 강대한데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우리는 우리의 살 길은 작지만 강한 국가, 작지만 강한 군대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어, 꼭 일본이나 중국과 대등한 숫자는 아니더라도 함부로 건들 수 없는 이런 고슴도치 같은 그 전략을 수립해야 된다. 그래서 어, 한국 잘못 건드리면 팔 부러져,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정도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아무리 군사력이 강하고 경제력이 막강해도 국민들 분열이 되면 안 돼요. 국민들 내분에 의해서 우리 구한말 나라도 국권도 상실하고 그랬기 때문에 국민들이 공감대를 형성하고 같이 일치 단결해야 돼요. 그래야 외부에서 우리를 함부로 못 건듭니다. 아무리 강해도 강한 군대를 가져도 그런 정신력이 가장 기본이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미국이 방위비 분담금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와 타당성을 어떻게 분석하시나요?
미국은 세계 경찰 국가다 해가지고 자기들이 많이 그 우방국을 지원해 주는데, 미국 국민들 여론은 이제 그만하자, 야 우리 돈 좀 아끼자, 이런 분위기가 팽배해요. 그래서 이제 미국도 자국의 방위는 자국이 알아서 해라. 먼저 얘기한 게 나토예요. 나토. 나토한테도 국방비를 오 퍼센트 이상 올려라. 그다음 우리 같은 그 주한 미군이나 주일 미군 이런 데도 이제 계속 올리라고 한다고. 그렇게 하면서 어, 안 올리면은 또 무기도 팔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지금 유지해 가고 있는데, 아무튼 미국의 국방비를 줄이라는 여론에 이제 굉장히 부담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주한미군이나 이런 걸 축소하려는 이런 움직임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도 아, 우리 이렇게 한국을 많이 도와주고 있는데 너희들 이제 방위 분담금도 올려라. 그런데 이건 사실상 안 맞는 얘기예요. 왜냐면은 한국 같은 경우는 매년 일조 오천억 정도를 이제 현금으로 거의 현금성을 주고, 그다음에 이조 오천억 정도는 뭐 부대 시설비, 그 세금 면제 이런 거 있어요. 그래서 사조 이상 썼는데, 어, 트럼프 대통령은 뭐 한국이 방위비 분담 조금 낸다 그러는데 좀 사실에 틀린 얘기고, 아무튼 자국의 그 정치 논리에 이제 부합하면서도 실익을 챙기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올려라 이런 얘기가 지속적으로 됐는데, 사실 우리가 또 무기도 사주고 우리가 지원해준다, 뭐 삼천오백억 불을 투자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그 얘기는 이제 쏙 들어갔죠. 그래서 아무튼 자기의 국익을 위해서 자꾸 떠들어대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또 무기 팔려고 하는 이런 압박, 이런 걸 양면 작전 쓰는 거죠.
만약 주한미군이 빠지는 시나리오가 된다면 우리가 가장 걱정해야 할 건 무엇인가요?
주한미군이 축소하거나 할 가능성이 약간 있지만은, 아, 완전히 철수한다는 거는 이 미국의 동북아 전략에 안 맞아요. 지금 미국이 가장 억제하려고 힘쓰는 게 이제 중국 견제인데, 중국을 견제하려면은 그야말로 한반도에 있는 주한미군이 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주일 미군하고. 그렇기 때문에 뺄 가능성은 거의 없는데 우리 국민들은 항상 주한미군이 빠질 거에 대비해서 군사를 건설해야 돼요. 그동안 주한미군이 있음으로 해서 우리는 그동안 외부로부터 침략을 막아왔지만은 주한미군이 빠지면은 그럴 가능성이 재발할 가능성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의 도움을 받는 사이 그 기간 동안에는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 군사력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건설을 못했어요. 왜냐면은 육군은 우리 군이 거의 주도하지만은 해공군은 미군이 해주게 돼 있어요. 한미연합 방위작전 계획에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건설을 제대로 못했다고. 그렇기 때문에 공군하고 해군력이 좀 약한데 미군이 다 도와주겠다 하니까, 그래서 미군이 떠날 거에 대비해서 이제 군사를 건설해야죠. 그거는 비단 북한뿐만이 아니라 대주변국 억제를 위해서 우리가 이제 해공군도 키워야 된다. 이렇게 하면은 문제가 없고, 지금 현 상황에서도 주한 미군이 있는 이유는 육이오 같이 재남침을 방지하기 위해서 한미 방위동맹이 결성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뭐 북한이 핵무기를 빼놓고는 우리를 함부로 넘볼 수가 없어요. 핵무기. 그래서 어 비대칭 전력 가진 핵무기인데, 핵무기는 지가 죽는다고 생각하고 써야 되니까 핵무기를 쏘기는 사실상 쉽지 않아요. 그건 공갈무기고 협박무기지. 그래서 정말 핵무기를 쏘면은 자기도 죽는다고 생각, 김정일이 뭐 완전 이상한 징조를 갖지 않는 한 핵무기를 쏠 가능성이 없어요. 지금 푸틴 대통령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계속 만지작만지작해서 못 쏘잖아요. 그거는 핵무기는 창호 확증 파괴 무기, 너도 죽고 나도 죽는다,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이제 주한 미군이 만약에 없어도 북한 억제 안 된 지장이 없어요. 그 정도 우리는 이 군사력이 막강이 커 있고, 그러나 이제 미래를 대비해서 주한미군이 떠나면은 과거에 우리를 엄청나게 유린했던 중국이나 일본이 다시 그런 망상이 되살아나지 않도록 하려면은 정말로 고슴도치 전략을 해요. 우리가 일본이나 중국에 비해서 경제 규모가 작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똑같이 뭐 중국이 항공모함 세 척, 세 척 갖는다고 우리 바로 항공모함 세 척 가질 수 없는 거고, 일본이 이지스 구축함 뭐 여덟 척 뭐 열 척 갖는다고 우리가 따, 따라서 할 수 없는 거라고. 그래서 최소한 우리를 건들면 팔 하나 부러진다, 이런 정도의 위협을 줄 수 있는 무기체계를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지스 구축함이고, 그 다음에 핵추진 잠수함이고, 그 다음에 육군의 뭐 케이 나인 자주포 현무 미사일, 뭐 케이 투 전차, 그 다음에 공군의 이제, 어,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 에프 삼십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그렇게 걱정은 안 해도 되는데, 만약에 뺄 거에 대비해서 항상 우리가 준비하고 지금 정신만 잘 차리고 나태하지 않으면은 그런 국민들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렇게 봐요.
지속적으로 나오는 전작권 전환 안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작권은 사실 육이오 동란 때 풍전 등화의 이 위험에 처했을 때 이승만 대통령께서 얘기했다고, 우리 작전 지휘 통제 능력이 없는데 우리 군을 데려다 작전 통제 좀 해주세요 하고 맥아더 장군을 넘겼다고. 넘겼는데 그때는 너무 우리가 초라했잖아요. 뭐 탱크 한 대 없이 그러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겼어요. 넘겼는데 유엔군 작전 지휘를 했다고, 지휘를. 그러나 그 어느 정도 지나고 나서는 작전 지휘라는 거는 뭐 부대를 편성하고 뭐 훈련시키고 이런 거가 다 해야 돼요. 그런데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통제만 하겠다. 우리 전투작전, 그 다음에 정보, 이 두 가지만 하겠다. 그게 작전 통제권인데 그렇게 행사를 쭉 해왔어요. 변천도 해가지고. 그런데 이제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청와대 기습사건, 이십삼 일 푸에블로 납치 사건, 이때 엄청나게 국민적 여론이 안 좋았어요. 왜? 청와대 기습사건 때 우리가 공격하겠다, 북한을. 가지 마. 유엔군에서 말렸다고. 확전하지 마. 근데 그 다음 다음날 이제 푸에블로 납치 사건 때는 자기 국민들이 이 납치되니까 항공모함 전단 세 개를 동원해서 북한을 폭격하겠다 했다고. 그래서 야, 이거 진짜 미국 못 믿겠네 해가지고 대북 작전이라도 우리 가져오자. 그래가지고 가정이 천구백구십이 년도인가 구십사 년도에 평시 작전권을 가져왔다고. 그래서 평상시에는 우리가 지휘하잖아요. 그런데 전쟁은 아직 안 일어났잖아. 그때 가져간 전시 작전권을 이제 우리가 가져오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정도 싸울 능력도 됐고 방어할 능력 됐고 우리가 연합작전도 지휘할 능력이 됐기 때문에 전시작전권도 문제없다. 그것이 자주국방을 하는 일차적인 상징적인 그 사건이란 말이죠. 외부로부터 오는 적은 우리가 막고 미국이 이제 도와주세요. 지난날은 미국이 주도적으로 했고 우리가 이제 도와주는 개념이었는데 이제 우리가 할 테니 나 많이 컸어요. 우리 국방력도 이제 컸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투 전면에 서고 미국이 도와주세요. 이게 이제 전작권 전환이에요. 전시가. 그러나 이 뭐 전작권 전환했다가 영원히 그것이 막 바꿀 수 없는 것이냐? 우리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하면은 또 미국이 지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전쟁이 안 일어나게 일 번. 전쟁이 일어나면 이겨야 돼요. 그런 차원에서는 또 다른 협력을 할 수 있는 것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 전작권 전환을 한다고 해가지고 미군이 철수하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 우리가 미군이 뭐 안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전작권 뭐 조건에 기초한 전작권 전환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다 이제 수사적인 용어예요. 사실 북핵 위기, 그다음 대처할 수 있느냐, 그다음에 한미 연합작전을 지휘할 수 있느냐, 그다음에 동북아가 안정되냐, 이런 세 가지 큰 조건으로 그것이 괜찮으면 이양하겠다. 그런데 사실 부시 정권 이런 때는 가져가세요 했어요. 이미 가져가세요 그렇게 했는데 이 정권에 따라서 뭐 정치적으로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나 큰 틀에서 보면은 과거에 우리가 육이오 때 풍전등화 위기에서 맡겼던 거를 평시작전권은 구십사 년에 가져왔고, 이제는 전시작전권도 우리가 이제 가져와도 우리가 북한의 위협은 억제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걱정 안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주한미군이 철수한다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동북아 전략을 위해서 주한미군도 꼭 주둔한다는 게 지금 미국의 거의 확고한 방침으로 알고 있으니까 그건 뭐 전작권 전환 가져와도 크게 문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우리가 그야말로 전쟁이 일어나고 완전히 폐허 속에서 이 회생 가능성이 없다. 이런 때는 또 미국이 도와주는 것이고, 미국의 한미연합 작전계획에 보면 미군이 육십구만 명까지 오게 됐어요. 지금 우리 한국 병력이 오십만이잖아요. 그러면 더 많이 오면 그때는 또 미국이 지휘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절차상의 문제고, 우리가 이 현재같이 확실한 국방력, 그 다음에 전 세계 무기, 케이 나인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투 전차, 뭐 항공기, 케이에프 이십일 이런 파는 나라, 이런 정도로 방위력도 커가고 있는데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된다. 전작권 전환해도 우리가 북한을 충분히 억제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단계에서 한반도 안보에서 가장 부족한 부분은 무엇인가요?
지금 단계에서는 북한을 억제하는 데는 크게 부족함이 없어요. 핵무기를 빼놓고. 그러나 핵무기는 미국이 핵 확장 억제를 통해서 해준다 했잖아요. 그건 일단 맡기고 나머지, 나머지는 주한미군이 철수했을 거에 대비해서 우리 국방력을 건설해야 된다. 우리의 자주적으로. 예를 들면 육군 같은 경우에는 현무미사일 이런 전력을 뭐 엄청나게 키울 수 있다고. 그래서 주변국에서 함부로 못 건들게. 그 다음에 핵추진 잠수함이라든지 이지스 구축함, 공군 같은 경우는 케이에프 이십일 이걸 우리 전력으로 한다는 건 큰 거예요. 그 다음에 정찰 위성이 올해 말로 한 다섯 개 정도 올라가는데 이 정도를 또 강화해가지고 특히 완전히 감시 정찰 능력을 충분히 확보할 때 우리는 독자적으로 할 수 있다. 그런 면에서는 그동안은 미군에 많이 의존하고 미군이 도움으로 인하여 우리가 컸지만은 이제는 우리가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수준 그 방향으로 군사력 건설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즘 핵추진 잠수함 확보에 대한 뉴스가 엄청 많은데 오늘 또 그거에 관해서 좀 질문이 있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상식 공유하고자 나왔습니다. 많이 보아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여러 가지 질문이 많았지만 그래도 핵추진 잠수함을 왜 갖나 이런 질문이 많았어요. 그러나 우리가 가질 게 많고 지킬 게 많아졌기 때문에 고가의 무기도 만든다 이런 차원에서 정말 석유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서 이 정도 무기를 갖는다는 건 우리 국민들이 잘 살아왔기 때문에 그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킬 게 많아졌다 이런 차원에서는 국방비라는 거는 보험료다. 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보험료이기 때문에 뭐 너무 과도하게 지출했다 이런 지적보다는 아 쓸만한 무기체를 줘야 되잖아요. 우리 국민들 뭐 부모님들 자식 군대 보내놓고 쓸만한 무기체계를 줘야지 싸워서 지는 무기체계 주면 안 되죠. 이런 차원에서는 격려해 주시고 그렇게 하면은 잘 준비하면은 정말 국민들이 걱정 안 하는 이런 국방력 건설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